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무슨들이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스테인리스강의 종류 및 특성 계속 말씀드리고 있고, 이제 마르텐사이트계 스테인리스강 중에서 이제 추가적으로 석출경화계도 이제 담금질 뜨임하기 때문에 마르텐사이트계에 포함됩니다. 그래서 pH, 그러니까 십칠 사 pH, 십칠 칠 pH, 크롬 니켈입니다. 크롬 니켈. 에, 피에이치는 precipitation, 석출 경화, hardening 경화시켰다는 뜻이고요. 육삼공, 지난번 말씀드린 육삼일은요, 육삼공이 칠십사, 십칠 칠이 육삼일입니다. 고용화 열처리 상태에서는 이제 천오십 정도 온도에서 담금질한 거죠. 예, 급냉한 거죠. 상태에서는 마르텐사이트로 가야 되는데 육삼공은 마르텐사이트로 갔잖아요. 근데 이건 오스테나이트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왜 그러냐, 십칠 칠이기 때문에 그래요. 이게 헷갈리죠. 보통 우리가 오스테나이트 삼 종 세트 얘기할 때 오스테나이트 삼 종 세트가 오삼, 오삼 불고기 얘기할 때 오삼 불고기라고 기억나시죠? 전온도 구간에서 오스테나이트 삼 종 세트 해가지고 일 번이 십칠 크롬 이상 더하기 팔 니켈 이상이었잖아요. 이 번이 예, 크롬이 도와주고 니켈이 준데 크롬이 안 도와주고 삼십 니켈 이상이 있었고요. 삼 번이 음, 십망간 이상이 세 가지 있었잖아요. 이 세 가지는 오스테나이트, 항상 오스테나이트입니다. 모든 온도 구간에서 담금질에도 오스테나이트입니다. 자, 그런데 십칠 팔인데 보시면 십칠 칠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애매하죠. 좀 일 퍼센트 차이다 보니까 얘가 예, 불안정한 상태입니다. 완전 오스테나이트도 아니고 예, 하나만 더 올라가면 오스테나이트이기 때문에 오스테나이트의 어떤 성질이 좀 남아있어요. 그래서요, 그냥 고용화를 처리하면 그러니까 천오십 도에서 수냉하면 일반 육삼공은 마르텐사이트 바뀌는데 얘는 오스테나이트 그대로 갑니다. 이게, 이게 예, 경계선이 돼요. 그대로 가져갑니다. 그래서 그 오스테나이트 물러서 안 되잖아요. 우리가 마르텐사이트에 써야 되니까 석출 경화, 경화시켜야 되는데, 그래서 일단 이게 나중에 또 말씀드립니다만 열처리가 좀 복잡해집니다. 한 번 더 열처리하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오스테나이트 유지합니다. 그래서, 그래서 좋은 점이 뭐냐면 성형성이 좋아요. 오스테나이트 무르기 때문에, 중간이 비어있기 때문에 우수해서 가공 후 중간 열처리에서 오스테나이트를 불안정하게 한 후 공랭시키면 그때 마르텐사이트 쪽이 바뀝니다. 그걸 T처리라 그래요. T처리. T처리라 그러고요. 그 후에 석출경화 열처리에서 한 번 더 하는 거죠. 세 번 하는 거죠. 그러니까 고형화, 중간 열처리, 석출경화 열처리 이렇게. 석출경화 처리에서 니켈, 알루미늄의 금속간화물. 여기 뭐냐면 보통 엔아이 쓰리 에이엘 뭐 이렇게 엔아이 쓰리 에이엘 쓰시는 분도 있고요. 이렇게 나, 나오는 자료도 있고 에이엘쓰리 엔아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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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가지 정도로 이렇게 따로 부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교재는 에이엘쓰리 엔아이로 되어 있네요. 그래서 이런 자, 이런 그 화합물을 만드는 이 화합물이 단단합니다. 자, 알루미늄도 오스테나이트, 니켈도 오스테나이트인데 둘이 합치시면요 단단해집니다. 예. 혼자 있으면 무르잖아요. 근데 이렇게 금속간화합물 되면 단단해집니다. 왜 원래 오스테나이트가 무른 이유는 뭐였습니까? 속이 비어 있다는 것 뿐이잖아요. 속이 비어 있다는 것 뿐인데 만약에 그 속을 채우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속을 채우면 보통 페라이트가 경도가 높잖아요. 페라이트 경도 높고 오스테나이트가 무르다고 그러잖아요.
보기에는 이게 더 단단하게 보이는데 왜 육팔칠사니까요. 예. 요 아홉 개, 열네 개 들었죠. 원래 원, 원자가요. 예. 그리고 왜 그렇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이게 무른 이유는 원래 단단한 게 보이는 게 정상인데 칠십사 퍼센트 중간에 비었기 때문에 무르다는 거잖아요. 중간에 비었기 때문에. 근데 만약에 중간에 뭐가 하나 들어가면 어떻게 될까요? 다른 원자가. 그러면 서로 연결되면 엄청나게 강해지겠죠. 그래서 Al three Ni가 이렇게 둘 다 오스테나이트 재질인데, 어, 원소인데 둘이 화합물이 되면 강해지는 이유가 그 중간에 한 번씩, 예, 중간에 빈 공간을 서로 들어가서 메꿔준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렇게 하니까 강해지는 거죠. 그렇게 만들어서 높은 강도와 경도를 얻으십니다. 요게, 예, 그래서 현재 그 스테인리스 강 중에서는 가장 경도가 높은 걸로, 강도와 경도 높은 걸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또 오스테나이트 마르텐사이트 변화를 완전하게 수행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아까 두 번, 세 번 해도 약간 남아 있습니다. 잔류가, 잔류라기보다는 약간 오스테나이트 남아 있거든요. 남아 있는데 이 오스테나이트 마르텐사이트 변화를 완전하게 해서 잔류 오스테나이트를 없애버리겠다 하면 영하 칠십삼 도에서 여덟 시간 유지하는 알 처리를 수행한 후에 석출경화 처리를 하는 수행 방법이 있습니다. 이렇게 외로 강한 냉간 가공을 수행한 후에 석출경화 처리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콜드겠죠. Cold hardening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는 걸로 인해서 여러 가지 방면으로 육삼일을 강하게 만드는 방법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이어서 계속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